중간 지점을 지나서 삼 차로에 추돌 사고가 났습니다. 여파로 밀리고 있고요. 내부순환로 성산 쪽으로는 사근램프에서 마장램프 사이 일 차로에 추돌 사고가 있습니다. 지장을 받아 정체입니다. 올림픽대로 공항 방향 행주대교를 조금 못 가서 일 차로에 사고가 났는데요. 이 영향으로 당산철교부터 행주대교까지 정체가 이어지고 있는데 모두 벗어나는데 사십 분 가까이 시간이 필요하겠습니다. 강변북로 일산 가는 길 동작대교부터 성산대교까지 교통량이 많아 속도가 속도가 안 나고 있고요. 여기는 이십오 분 이상 시간이 필요하겠습니다.